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라. 말씀에 적극적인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뜻으로 하나님의 말씀 제목으로 삼고 함께 누가복음 일 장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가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부모는 나이가 너무 많았고 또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는 나이가 너무 어렵고 처녀였습니다. 이들에게 천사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전해 듣고 반응이 서로 다릅니다. 오늘 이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인간의 한계에 관한 것이에요. 인간에게 불가능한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는 가능한 일들이 있어요. 그 사이에 사실은 믿음이 필요한 거죠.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 양쪽 집안 모두 임신할 수 없는 상황이죠. 세례 요한의 부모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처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임신하고 출산할 것이라는 이 천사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놀랍습니다. 너무 황당하기도 하죠. 너무 비현실적인 것이기도 하죠. 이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늙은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을 수 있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어린 마리아도 아이를 낳을 수 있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당시에 보통 열두 살 정도의 약혼을 했다고 해요. 이런 관행으로 보면 마리아는 아직 어렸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약속하시고 그 생명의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 우리 입장에서는 기적이죠. 그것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이요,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하나님이 생명 주셨잖아요. 그 생명 주셔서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바로 우리도 그런 구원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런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교만해서 우리가 주도권 가지고 우리가 내 인생 내 거니까 내 마음대로 제어해도 되고 선택해도 된다고 이렇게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자, 우리 경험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함부로 재단한 적은 없습니까? 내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내가 생각하면서 내 경험의 잣대로 마음을 닫아버린 적은 없습니까? 오늘 말씀은 믿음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사가랴는 천사에게 질문을 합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마리아도 묻습니다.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두 질문 모두 비슷하게 들리잖아요. 그런데 비슷한 질문이었지만 대답도 반응도 결과도 전혀 달라집니다. 사가랴는요, 믿음이 부족해서 결국 벌을 받습니다. 말을 못하게 돼요. 오늘 말씀 앞에 나오는 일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하나님 말씀 못 믿어가지고 불신해가지고 결국 자기가 말을 못하는 징계를 받은 것이죠. 이해가 잘 안 되죠. 왜냐하면 사가랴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하던 사람이거든요. 아니, 제사장이 믿음이 적다니, 또 그것 때문에 벌을 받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백세에 낳은 그 아들 이삭의 얘기를 알고 있었을 테고, 무자한 한나가 간절한 마음으로 서원에서 사무엘 낳은 이야기를 알고 있었을 텐데 말이죠. 또 항상 오랫동안 그 생명 주시도록, 아기 생기도록 늘 기도해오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막상 응답이 주어졌는데 그걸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약속하셨으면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증거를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오래 믿었다고 하지만 결국은 믿음이 없어서 그 불신 때문에 징계를 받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대조적으로 한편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잖아요. 약속하신 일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요? 라고 설명을 요청한 것이에요. 오늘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마리아의 믿음을 알 수 있는 동사가 두 개 나와요. 이십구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이 천사의 말, 하나님의 약속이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여기 나오는 놀라라고 번역되어 있는데요. 이 동사는요, 크게 괴로워했다, 이런 뜻의 단어예요. 디에타라크세라는 단어인데요. 크게 말썽을 일으키다. 이 지금 가슴이 막 동요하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방해하다. 어? 몹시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괴롭고 당황스럽고 깊이 고민했다는 뜻이에요. 사가랴도 마리아도 비현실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했다는 거죠. 그런데요, 마리아는 사가랴와 달랐습니다. 뭐가 달랐습니까? 어찌함인가 생각하며. 이게 생각이요, 단순히 그냥 생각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궁금해한다. 디에로기제토라는 단어인데요. 추론하고 토론하고 고려하고 철저하게 계산하는 것처럼 숙고하고 성찰하는 그런 단어예요. 그런 동사죠. 그러니까 마리아는 천사의 말, 그 하나님의 약속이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보려고 애를 썼고, 또 궁금해하면서 그 뜻이 뭘까라고 분별하려고 계속 곰곰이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현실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내려고 추리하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어떻습니까? 사가랴처럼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큰 은혜도 받았지만 불신을 떨쳐버리지 못한 상태입니까? 아니면 마리아처럼 어리고 또 당황스럽고 시골 처녀였지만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중하게 깨닫고자 애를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까? 어느 쪽입니까? 천사 가브리엘은 성령의 능력이 생명을 주신다고 계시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임신한 것을, 임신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아, 그걸 이해를 했을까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마리아는 믿음으로 반응했다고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오늘 삼십팔 절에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 주도하셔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랜 신앙 경험과 많은 은혜 체험이 있었지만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던 사가랴의 뒤를 따라 신앙생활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비록 보잘것없지만 어린 처녀지만 마리아의 뒤를 따라 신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응답하며 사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어느 편에 더 가까운 모습입니까?
이제 성탄을 맞이했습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역사의 주인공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시니까 예수님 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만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유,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유, 예수님을 경배하는 이유, 예수님을 찬양하는 이유, 예수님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잘 감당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이 주신 시간을 주님을 위해서 잘 활용하고 있습니까? 지혜롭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묵묵히 겸손하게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이름만 의지하고 주님의 빛 대신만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무대 중심에 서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무대 중심에 드러나지 않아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님만 드러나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드러내면, 예수님이 드러나시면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의 자리를 온전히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드러내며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성숙하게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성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기쁨으로 받고 적극적으로 듣기를 원하고 긍정적으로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믿음의 열매 많이 맺어질 수 있도록 남은 며칠의 삶도 또 새로운 한 해도 하나님이 주실 때에 감사함으로 받고 또 잘 지혜롭게 계획해서 주님이 주신 시간 주님을 위해서 지혜롭게 활용하고 드리고도 더 드리고 싶어하는 자발적인 헌신, 그 가운데서도 우리의 이름 내지 않고 또 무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헌신자들, 봉사자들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삼아 주옵소서. 역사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